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입니다. 자, 이제 오월이 끝나고 이제 유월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학원에서도 이제 하반기 설명회를 이제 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강의를 찍고 있는데, 예, 간단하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계획은 그런데 간단히 끝날지는 에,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몇 주만 지나면 이제 하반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상반기 동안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이 예, 듭니다. 자, 일 년 동안의 공부의 계열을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면, 예, 기초 단계가 있고 기본 단계가 있고 심화 단계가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초 단계에서는 이해를 하는 단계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기본 단계에서는 분석을 해서 정리를 하고 암기를 하는 단계다. 심화 단계는 적용을 하는 단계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기초 단계에서는 보통 기본 이론을 공부를 하죠. 그래서 어, 다독이라든가 마인드맵을 작성한다든가 요런 단계들을 이제 거쳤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자, 그다음 기본 단계에서는 기출 분석이라든가 각론 공부라든가 아니면 이제 문풀을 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때는 에, 서브노트 또는 단권화는 자료를 이제 구성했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우선 기출이라든가 각론을 갖다가 분석하고 그것을 정리하는 단계에 있을 겁니다. 아직은 암기까지는, 암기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을 거고요. 물론 뭐 이제 공부하기 전에 뭐 리딩을 한번 해보면서 몇 번씩 말해본다든가 아니면은 노트에다가 간략하게 써본다든가 이 정도는 했을 수는 있는데, 본격적인 암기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본격적인 암기 백지 인출이라고 하는 것을 하려면, 백지 인출이라고 하는 것을 하려면 언제가 돼야 됩니까? 칠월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 칠월이 돼야 된다. 그래서 칠월에는 어떻게 합니까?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서브노트라든가 단권화 노트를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백지 인출이라고 하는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백지를 꺼내놓고 볼펜을 꺼내놓고 이제 연락에 써야 되는 거죠. 어, 연락에 이제 써야 된다. 내가 아, 암기 로봇이다. 나는 암기 에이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밤새 노가다를 떠야 되는 거죠. 계속해서 백지에다가 쓰면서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언제부터? 칠월부터 유월까지는 뭘 해야 됩니까? 서브노트나 단권화 노트를 다 완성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칠월에는 어떻게 합니까? 다 문풀이 시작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주가 지적장애 문풀이면 지적장애 기본 이론서 꺼내서 빠르게 보고 서브노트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백지인출 해야 되는 거죠. 서브노트 가지고 백지인출 해야 되는 거죠. 자, 백지인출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다시 문풀을 풀어가지고 내가 잘 못 외운 것이 있는지 안 외운 것이 있는지, 외웠는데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니까 틀릴 수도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잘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문풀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암기가 다 되고 어느 정도 실력이 오른 상태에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요. 암기를 하기 위해서 문풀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백지인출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계속됩니까? 칠월부터, 칠월부터 임용시험까지 계속된다라고 하는 거. 근데 어떻게 되겠어? 처음에 주기가 처음에는 두 달 이렇게 되다가 두 달 이렇게 되다가 그 다음에는 육 주 이렇게 되다가 그 다음에는 사 주 이렇게 되다가 그 다음엔 이 주 이러다가 점점점 줄어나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암기가 끝나고 바로 적용 공부하는 게 아니라 보통 암기와 적용 공부가 어떻게 됩니까? 중첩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암기와 적용이라고 하는 공부는 중첩된다. 암기는 어떻다? 점점점 비중이 줄어나가고, 그죠? 점점 점점 어떻게 됩니까? 외우는 것은 그대로인데 시간의 주기가 짧아져 나가고 적용의 나의 포커스는 점점 점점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보통 이제 적용을 할 때는 아까 암기를 할 때도 문풀을 사용했지만 적용 공부를 할 때도 문풀과 문풀과 모고라고 하는 강의를 듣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때 어떻게 합니까? 나의 스킬을 점검한다라고 하는 거.
자, 스킬을 어떻게 점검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는 거겠죠. 보통 우리가 문풀이라든가 모고를 통해서 첨삭을 받게 되면 나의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알게 됩니다. 나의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뭐가 있습니까? 아, 나는 이론에 근거하지 않고 사례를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 나는 어느 측면에 장점을 써라 그러면은 머리에 생각나는 것을 그대로 쓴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나의 문제점이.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미 파악한 문제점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해결 방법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장점을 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점을 써라. 어느 측면에서 장점을 써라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장점을 문제지에다가 다 쓰고 간단하게 다 쓰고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파악을 해보니까 얘가 어느 측면의 장점이구나 해서 이 답을 써야 되는데 나는 그냥 머리에 떠오르는 장점을 그냥 쓴다. 이런 경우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경우는 뭐가 있습니까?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라고 하는 거. 어떤 측면에서 장점을 써라 그랬는데 문제에서 뭘 자꾸 빼먹는다? 어떤 측면에서를 빼먹고 내가 문제를 푸는 경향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어떤 측면에다가 동그라미 치는 연습을 한다라고 하는 해결 방안이 있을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첨삭을 받아서 단순히 문제에서 이것이 맞았네, 이것이 틀렸네가 아니라 나의 문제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를 갖다가 깨달아야 돼요. 그 다음에 부단히 뇌새김을 통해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보면은 전체적으로 첨삭을 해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까지는 압니다. 해결 방안도 압니다. 근데 뇌새김을 통해서 그것을 돌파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뇌새김을 해야 됩니다. 계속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 문제는 이거고 이거고 이거고, 여기 책상에도 붙여놓고 저쪽에도 붙여놓고 붙여놓고, 그 다음 어떡합니까? 시험 보기 전에, 문풀 보기 전에, 모고 보기 전에 생각을 해야지. 아, 내 문제는 첫 번째 이거였고 두 번째 이거였고 세 번째 이거였고, 자, 그러니까 이번에 문제가 나올 때 요런 문제가 나오면 여기에는 이렇게 대응을 해야겠다. 그럼 문제를 풀 때도 그냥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쭉 보다가 문제 풀다가 이 문제, 아, 이 문제 내가 저번에 자주 틀리던 이 문제 이렇게 풀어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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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기계적으로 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쭉 했어요. 몇 주 했어요. 몇 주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개선이 안 되면 뭘 잘못한 겁니까? 마인드 컨트롤 안 한 겁니다. 시험 보기 전에만 아, 나의 문제는 이거였지, 이거였지, 이거였지. 이때는 이렇게 풀어야지, 이렇게 풀어야지, 이렇게 풀어야지. 마인드 컨트롤 해가지고 실제로 문제를 나올 때, 문제를 풀 때 내가 기계적으로 적용하는 연습을 갖다가 계속 하게 보면 나의 구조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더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첨삭을 받고 나의 문제점을 알고 그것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뇌새김을 통해서 뭘 해야 된다? 스킬을 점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암기를 하다 보면 암기가 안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똑같이 외웠는데 어떤 내용들은 암기가 잘 되고 어떤 내용들은 암기가 안 되는 겁니다. 계속 외워도 이 내용은 암기가 안 되는 내용들이 있고, 또 모의고사를 풀다 보면 지금 당장 디테일하게 공부할 수는 없지만 새로운 개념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학원 강사들이 자, 여기서도 나올 수 있겠네, 여기서도 나올 수 있겠네 라고 다시 출제하는 새로운 각론의 개념들이 나온다라고 하는, 그걸 어디다 정리합니까? 암기 노트라고 하는 노트를 한 권 준비하세요. 암기 노트라고 하는 노트를 한 권 준비해가지고, 자, 내가 계속 외웠는데 잘 안 외워지는 것들 알고 있죠? 자, 직관적으로 알고 있죠? 또 어떤 방법도 있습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 이 백지인출 하면서 첫 번째 주기 돌고 두 번째 주기 돌고 세 번째 주기 돌고 네 번째 주기 돌고 돌수록 안 외워지는 거 있잖아요. 그럼 그 서브 노트나 기본 이론서에다가 별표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십시오. 그러면 시험 한 달 남고 두 달 남았을 때 별표 스티커가 누적되어 있는 내용들 있잖아. 그런 내용들 어떤 내용입니까? 잘 안 외워지는 내용들이란 말이야. 그런 거 어떡합니까? 여기에다 암기노트에다가 정리를 하세요. 암기노트에다 정리를 하세요. 안 외워지는 내용들. 그리고 삼 회 모의고사 봤는데 새롭게 출제된 개념들. 자, 암기노트에다가 여기다가 어떻게 합니까? 요약을 하세요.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자, 백지 인출은 한 번 돌려면 두 달이 걸리고 육 주가 걸리고 사 주가 걸리고 이 주가 걸리잖아. 얘는 잘 안 외워지는 거니까, 새로 본 내용이니까 백지 인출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더 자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냐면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이렇게 보는 거야. 저 같은 경우는 시험 공부할 때 어떻게 했냐면은 오늘 공부 시작하기 전에 암기 노트를 먼저 빠르게 보는 겁니다. 오늘 공부 시작하기 전에 암기 노트를 빠르게 보는 거. 어, 그런데 내용이 꽤 많지 않습니까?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 매일 보기 때문에 금방금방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투자하면 볼 수가 있습니다. 매일 보기 때문에 까먹을 확률도 없습니다. 나중에 가면 완벽하게 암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거는 시험을 보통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남겨놓고 내가 어느 정도 백지 인출이 주기적으로 진행이 돼가지고 아, 이거는 어느 정도 쉽게 외울 수 있는 내용이네, 이거는 쉽게 까먹는 내용이네, 외워도 외워도 외워지지 않는 내용이네, 이것이 잘 구분될 쯤에 구분될 쯤에 암기 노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어떻게 한다? 외워지지 않는 것들, 새로운 개념들만 어떻게 한다? 정리해서 공부한다라고 하는 거. 자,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과제는 총 세 가지네요. 첫 번째는 뭡니까? 우선 서브노트와 단권화 노트라고 하는 것들을 유월 말까지 만들어서 백지 인출이라고 하는 것을 시작하는 거. 두 번째로는 문풀과 모고를 통해서 나의 문제점이 뭐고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스킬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점검하고 적용하는 연습. 세 번째로는 암기 노트를 만들어 가지고 잘 외워지지 않는 것들, 새롭게 출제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암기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하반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정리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문풀과 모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정해진 스케줄대로 공부하셔서 합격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